심심해. 같이 놀아줬으면 좋겠어?
요즘 덩치 안 맞게 저렇게 귀엽지 소리가?
아우, 아우, 아우.
아유, 사육사 품에서 자라선지 사람을 유독 좋아하고 따른다는 러바오.
진짜 귀엽다.
일어섰다, 일어섰다, 일어섰다.
어휴, 어휴, 안아줘.
우리 말을 잘하시네요.
오빠! <laughs> 이 녀석이 바로 잘생긴 외모에 철철 넘치는 애교가 필살기인 판다계의 엄친아 러바오.
然后，因为它是从小是我们人工。
화니, 화니.
또 한 녀석과의 상견례가 이루어지는데
안녕. 아이바오.
수컷 러바오와 함께 한국으로 모시게 될 암컷 판다 아이바오. 사랑스러운 보물이라는 뜻. 이번에도 격한 환영 인사를 기대하며 익숙한 애칭을 불러보는데
화니.
갑자기 얼음이 됐다가 그대로 등을 돌려버리는 아이바오?
화니.
왜? 왜?
화니.
그러니까 지금 위험을 느끼고 경계를 하고 있다는 얘긴데, 게다가 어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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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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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친 숨소리를 내며 갑자기 과격한 행동을 보이는 아이바오. 이 단단히 났는지 연신 바닥을 구르더니만 단숨에 나무를 타고 오르기 시작하는데, 야, 90kg에 육박하는 덩치로 어떻게 저렇게 나무를 잘 탈까? 아니, 그나저나 얘 고리. 매일 듣는 목소리엔 익숙한 듯 단숨에 달려오는 아이바오. 우리한테도 이런 날이 빨리 와야 할 텐데.
快点，快点，快点，快点，加油，加油，加油！一会儿让
어디 갔어?
위에 있다.
야, 거기 또 언제 올라갔대?
저 몸으로 높이 올라가잖아요.
하여튼 어디로 튈지 모른다니까, 이 개구쟁이 그냥. 특유의 발랄함으로 하루가 다르게 정이 쌓이는 겁 많고 까칠한 소녀 아이바오의 냉대와 씩씩하고 활달한 개구쟁이 러바오의 환대. 하, 두 녀석 모두의 마음을 얻고 무사히 한국으로 모시고 갈 수 있을까? 아이바오, 러바오 판다 커플만을 위한 특별 전용기에 특수 설계된 중장비까지 총동원된 그야말로 역대급 초특급 수송작전. 그리고 마침내 지난 3월 3일 역사의 길이 남을 국빈 판다 커플이 이 땅에 대한민국에 왔다.